그래서 세상의 자유의 개념으로는 성경적 자유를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관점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있습니까?
오늘은 자유의지에 대하여 일곱 번째 중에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 진짜 자유는 무엇입니까? 세상에 말하는 자유의 개념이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의 생각에 깊이 박혀서 자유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전혀 다릅니다. 그럼 성경적 자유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것을 성경적 자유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신앙의 자유입니다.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자유의 개념으로는 성경적 자유의 개념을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있습니까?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었습니다. 루터는 이것을 속박된 의지라고 부르는데, 속박된 의지는 사단에게 사로잡혀 자신의 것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타락한 인간의 의지라는 것입니다. 이 타락한 인간의 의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자유롭게 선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신분이 변하는데, 의의 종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종의 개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생각하는 성도.